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이번에는 동국제약입니다. 기초분석 첫 번째 재무표 일부입니다. A등급이고요. 적정가 75,000원인데 현재가가 122,400원입니다. 그래서 고평가되어 있고요. 잘나가는 주식입니다. 기초분석 두 번째 역시계 곡선입니다. 매수 보류 시그널이고요. 약세장 전환 시그널입니다. 하락전 단계입니다. 기초분석 세 번째 OBV입니다. 강세장 패턴이고요. 상승장이고 단순히 OBV 값만이 아니라 볼륨과 캔들 패턴이 또 그러합니다. 그래서 상승장입니다. 기초분석 네 번째 PNF 차트입니다. 목표가를 뽑아봤는데요. PNF 차트상으로는 17만원입니다. 일봉과 241선 괴리폭을 가지고 목표가를 구할 수 있는데 그것은 20만 8천원입니다. 추세 확인 첫 번째 기본 차트입니다. 강세장이고요. Stochastic slow만 약세 매도 시그널입니다. DMA, OBV, 파라시스템, MACD oscillator는 모두 강세입니다. 추세 확인 두 번째 플로우 차트입니다. 강보합이네요. 추세 확인 세 번째 EQ 볼륨 차트. 보합에서 강보합 사이쯤 됩니다. 여기서 마지막 EQ 일봉이 긴 직사각형인데 이것은 원래 정사각형이었는데 차트를 편집하는 과정에서 늘려서 직사각형이 되었습니다. 추세 확인 네 번째 파라시스템입니다. Parabolic SAR 강세, DMI 강세, ADX 강한 추세, 그래서 강한 상승장이고요. 강세장입니다. 추세 확인 다섯 번째 일목균형표, 후행스팬, 기준선 전환선, 일봉구름대 모두 상승장이고 강세장입니다. 이번에는 매매 시그널 첫 번째 삼선전환도입니다. 강세장이죠. 상승장이고요. 매수 시그널입니다. 매매 시그널 두 번째 심리도입니다. 상승장이고요. 매수 시그널이고 매수입니다. 매매 시그널 세 번째 DMA, DMA, TEMA는 상승장이고 MFI도 상승장입니다. 그래서 상승장 강세장이고요. 매수 시그널입니다. 매수입니다.
정리 리스트입니다. 기초분석은 고평가 약세 상승장이 있고요. 목표가는 17만원과 20만원이 있습니다. 추세와 매매 시그널은 강세장과 매수 시그널입니다. 강세장의 매수 시그널이지만 고평가의 약세라는 기초분석 이야기도 있습니다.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C19 예방 꼭 기억해야 할 행동수칙 12가지. 공지사항 있습니다. 차트나 지표 분석은 정밀하지만 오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드립니다. 분석 요청은 사양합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 했습니다. 감사합니다.